마음을 움직이는 동력. 이천십칠 년 칠월 십이일. 내 가정만 단독으로 살 수 없습니다. 다른 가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야 다음 세대가 가정을 만들어 미래가 열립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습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팀워크가 필요하기 때문에 목표를 이룰 적합한 조직을 만들게 됩니다. 하나님 아래 한 가족을 지구상에 실현하기 위한 초종교적 영적 각성 운동을 주도하는 공동체가 왜 필요한가? 하나님의 창조 이상을 자신의 꿈으로 품은 사람들의 조직된 힘이 하나님의 섭리를 전진하는 목표 성취를 앞당기게 하는 튼튼한 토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본질적이고 궁극적인 꿈을 가진 사람들의 도덕적, 혁신적 리더십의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다음 세대에 계속 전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공동체가 습관적인 신앙의 함정에 빠지면 신앙생활 그 자체의 목적이 되는 잘못된 관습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특정 종교의 맹목적 구원관의 틀에 갇히는 구태를 반복할 우려가 큽니다. 공동체가 자신들의 공동체 자체만을 위해서 있다면 조직 자체를 위한 교권주의와 구성원들만의 친목적 이익에 매몰되어 자기중심의 사적인 목적이 지배하는 문화가 되기 십상입니다. 누구나 자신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본연의 신성을 발휘하지 못하는 한없이 부족한 자신의 모습을 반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누구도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부족한 우리가 하나님의 신성을 닮은 모습이 되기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겸손을 생각지 아니하고 누가 누구를 심판하고 비난하며 증오하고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좋은 세상이 이루어져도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과 딸의 인격을 갖추지 못하면 결국 자신의 인생은 고통에 빠지고 마음은 무너지고 맙니다. 사람의 마음은 무엇보다 비전과 희망을 보고 움직이는 것이 본성입니다. 잘못을 반성하는 것은 자신의 양심이 스스로 회개하는 마음을 가졌을 때에 가능합니다. 누가 잘못을 지적하고 아무리 올바른 기준을 말해주어도 쉽게 반성하는 마음을 갖지 않습니다. 결국은 근원적인 꿈과 열정을 가지고 보다 큰 목적을 위해 일하는 모습을 보았을 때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동력을 불어넣게 됩니다. 마음은 사랑과 희망이 있는 곳으로 자동적으로 움직입니다.
어떤 사람의 말과 행동이 사랑의 빛을 발하고 희망의 비전을 보여주면 사람들은 사랑과 희망을 주는 곳으로 자성에 끌립니다. 마음은 사랑과 희망이라는 자석에 찰싹 달라붙는 자성이 있습니다. 세상이 잘못된 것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성인의 진리에 달라붙는 것이 아닙니다. 성인의 진리가 사랑과 희망의 강력한 자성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달라붙게 되는 것입니다. 빛을 발하는 사랑과 비전을 보여주는 희망이 얼마나 큰 자성을 가졌느냐, 이것이 핵심이 틀림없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동력은 사랑과 희망에 끌리기 때문입니다. 성인의 진리를 만난 사람들과의 관계 안에서도 실상을 겪으면서 많은 내부의 잘못을 발견합니다. 그들 속에서도 사랑과 희망이 왜곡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함에도 많은 사람들이 성인의 진리를 붙잡고 있는 것은 그 진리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희망이 빛나고 있음을 가슴으로 알기 때문입니다. 결국 첫 번째 인간 책임 분담의 근본 기대인 모든 사람의 영혼과 핏줄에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사랑의 빛을 발하는 인격을 갖추는 것이 하나님께 받은 숙제가 분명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자신의 꿈으로 만들고 모두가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사랑의, 사랑을 행하는 종적인 인간 책임 분담을 수행하는 것이 초종교적 영적 각성운동의 궁극적인 비전임에 틀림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영혼과 핏줄에 심어주신 스스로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신성은 사랑과 용서, 양심과 정의, 꿈과 열정, 진심과 진실이 분명합니다. 더불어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는 삶이 하나님 아래 한 가족의 심정문화를 만드는 초종교적 영적 각성운동의 진정한 희망의 비전임을 믿습니다.